운동 조금만 하면 근육이 너무 커져서 운동 안 하신다는 우리 여성분들, 그리고 어, 여성분들께 조금 더 많이 나타나는 이 치매, 치매 예방에 정말 좋은 방법 알고 싶은 분들은 끝까지 꼭 시청해 주세요. 제가 어, 근력 운동을 한 삼십 년 넘게 해오고 있는데요. 근력 운동을 아무리 많이 해도 나이로 인한 한계도 있고, 또 제가 아무리 조심해서 운동을, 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부상을 피할 수 없는 단점도 있지만 좋은 장점도 있습니다. 아, 지금 이 몸이 근력 운동과 유산소 그리고 클린 식단을 어느 정도 꾸준히 하면서 단련시켜온 몸인데요. 어머님들이 두려워하시는 그 영화배우 아놀드 할아버지처럼 되려면 정말 엄청난 양의 운동과 약물도 어느 정도 사용을 해야 하고, 또 식단도 정말 구토가 나올 정도로 많이 먹기도 해야 그 몸이 나올까 말까 합니다. 저는 이제 아, 육십 대를 향해서 아주 빠르게 노화하고 있는 중년의 나이가 되어 있는데요. 저도 삼, 사십 대를 거쳐왔고 또 현재는 오십 중반의 기로에 와 있다 보니까 돈을 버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이 저희 몸의 장기, 이 근육 또한 반드시 키워야 나중에 더 나이 많이 들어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지 않는다는 점 꼭 강조하고 싶어서 오늘 감히 제 구독자님들께 오지랖 부려보려고 이 영상 제가 마음 담아서 만들어 봅니다. 사실 젊은 나이에는 자녀 양육하기도 바쁘고 또 일하느라고 너무 힘들다 보니까 솔직히 시간이 나면 앉아서 쉬고 싶지 그 힘든 운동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게 사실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나이는 빠르게 들어가고 또 근육 또한 점점, 어, 소실되니까 신체 기능은 물론, 음, 신진대사까지 떨어지고 또 살찐다고 식사량까지 줄여서 기초대사량이 급격히 떨어지니까 조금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로 되신 우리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몸에 들어오는 에너지도 불충분하고 또 단백질 섭취도 저조하다 보니까 더욱더 근손실을 부추기고 또 이렇게 근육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훗날 치매로까지 이어지는 악영향을 저희 부모님 세대를 보면서 저희가 꼭 상기하고 예방하기 위해서 하체 운동이라도 정말 매일매일 하셔야 하기 때문에 제가 요즘 십 일 스쿼트 챌린지 하고 있습니다. 어머님들 치매 예방하기 위해서 돈도 안 들고 가장 쉬운 방법이 음, 바로 이 하체 근육을 키우는 것입니다. 저희 하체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키워야 하는 근육입니다. 저희 두뇌에는 기억을 저장하고 학습을 담당하는 hippocampus라는 해마가 있어요. 아, 이천이십일 년, 아, 피엔에스에 발표된 피츠버그대 연구에서, 아, 이런 조사가 있었습니다. 하체 운동은 해마의 부피를 키우고 또 뇌 혈류를 증가시킨다는 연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스쿼트 챌린지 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하체 근력을 통해서 두뇌 신경세포 간의 연결도 저희가 튼튼하게 하고 또 치매 예방은 물론 낙상으로 인한 부상 입지 않도록 하체 운동 다 함께 열심히, 어, 했으면 합니다. 저희 부모님들을 위해서도 그리고 또 어린 자녀를 위해서도 저희 건강은 저희 자신이 꼭 지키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저장하시고요. 제 채널 구독하시고 앞으로 어, 저희 오십 대, 육십 대의 어, 이 건강한 노년기를 어, 위해서 저도 중요한 정보 어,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저도 함께 이 시대를 어, 달려가고 있는 오십 대 중반으로서 음, 책임을 가지고 저도 제가 직접 해보고 경험해본 것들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들 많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어, 저와 함께 어, 지금 하고 있는 스쿼트 챌린지 꼭 같이 하시고요. 하체 근력 잘 키워서 훗날 저희 후회하지 않는 그날 꼭 한번 맞아보아요. 자, 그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요번에 올렸던 그 스쿼트 챌린지 일 편하고 지금 오늘까지 제가 삼 편이 올라간 것 같아요. 자, 그 스쿼트 챌린지 하면서 제가 올린 쇼츠도 같이 이후에 한번 붙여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총 세 번이 되는데요. 그 연결을 저희가 한 세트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이고 여러분이 적어도 네 세트를 더 해서 총 다섯 세트를 하는 챌린지입니다. 이 정도로 지금 충분히 해주시고 스쿼트 홀드하는 동작이 있습니다. 그 스쿼트 홀드하는 동작에서는 여러분이 지금 만약에 저처럼 십 초를 유지할 수 없는 근력을 가지고 있다. 괜찮습니다. 적어도 지금 여러분이 충분히 스쿼트 바른 폼으로 할 수 있는 그 자세에서 홀드 지금 하실 수 있는 그 정도까지 충분히 해주시고 뭐 삼 초면 삼 초, 이 초면 이 초도 괜찮습니다. 지금 하는 게 중요하지 그것을 지금 저처럼 다 십 초까지 완벽하게 자세를 흐트러 가면서 그렇게 할 필요는 전혀 없으시니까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우선 시작하시고 이 시작을 시점으로 해서 점점 점점점 자 발전을 해서 저와 같이 어느 정도 힘도 키우고 이 근육으로 인해서 하체 근육으로 인해서 전신의 근육도 저희가 같이 함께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초석이 될 수 있는 시작점이 됐으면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저도 앞으로 꾸준히 영상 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건강하시고요. 자, 여러분 다 함께 우리 노년기를 위해서, 건강한 노년기를 위해서 화이팅! 지금 나의 모습을 완벽하게 변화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보거나 또는 인스타그램 보다가 계속 스크롤하다가 어느 지점에서 아, 이거는 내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하고 저장하는 그 클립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저장하고 바로 실천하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하시고 따라하시는 이 운동을 매일매일 적어도 십 일만이라도 해보세요. 그러면 변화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시게 될 거고요. 몸이 변화하면서 아, 내가 조금 더 가능하면 음식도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제게 문자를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정보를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요거 같이 저랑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자, 바로 서서 몸 똑바로 세워주시고 다리는 자 많이 벌려주시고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의자를 사용해 주시고 천천히 쭉 한번 내려와 보세요. 자, 기마 자세. 내가 말 위에 앉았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홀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제가 정면으로 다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and, 둘, and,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게 한 세트입니다. 이 한 세트를 여러분이 적어도 다섯 세트 매일 꾸준히 십 일 동안 해보시고, 자, 다리의 힘도 더 많이 좋아진다, 저하고 똑같이 할 수 있다, 그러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선생님, 저 똑같이 했습니다. 몸이 좀 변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어떻게 하면 살을 더 많이 뺄 수 있을까요? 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